여기는 이제 일산 저 가좌동 대화 쪽에 있는 이제 개러지 삼육사라는 썬팅 프리미엄 썬팅샵이고, 이제 아는 형님께서 이제 오픈하셔가지고 제가 또 썬팅 하나 제대로 하러 왔습니다. 오, 완전 깔끔해. 오, 내 그림 맞다. 여기 제가 또 옛날 타투, 타투 그림을 선물해줬습니다. 제가 옛날에 그린 건데, 아, 이제, 이제 차를 갖고 왔는데 썬팅이 돼 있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고퀄리티 썬팅으로 싹 다 갈아엎으려고 지금 이제 차를 한번, 예, 나섭이, 나섭입니다. 나섭이. 나섭이 주인장이시다. 고씨다요. 고릴라 같이 생겼어. 이 나섭이 얼굴 앞에 보면 이렇게 딱 이러고. 지금 시공 전 차량의 그 상태를 지금 점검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처음에 이거 붙여놓고 그거 하는 거야.
여기에 칸이 있으면 나눠져 있잖아.
네.
이런 게 좀
일단 이 필름 시공을 전에 했던 사람이 퀄리티가 굉장히 낮습니다. 지금 마음에 안 들어요. 지금 나섭이 지금 가져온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 지금 퀄리티가 안 좋다고요? 그럼 좋은 퀄리티로 바꿔보겠습니다. 보이세요? 제 캠핑카 표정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형 근데 뭐, 뭐 하는 거예요?
이게 이게 떼야 되니까 이제 하이패스라는 거 열 줘서.
아, 아, 이제 제거됩니다.
음.
지, 지금 한 사실이지만 필름이 앞뒤가 다릅니다. 지금 엉망진창으로 해놨어요. 아주 그냥. <laughs> 지금 썬팅 필름을 다 제거하고 나서 지금 깨끗하게 닦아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하얄 줄 몰랐어. 이건 뭐 하는 거예요?
그리고 이게 유리 모양 따서 바다를 만들어야 돼.
어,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새 차로 변신하는구만. <laughs> 귀요미가 여기 있습니다. 이 레니게이드 지프의 그 정체성을 나타내는 예티, 예티인가 뭐가 있어요, 여기.
똑같이 따야 돼. 여기 끝선 있죠?
네, 요거 선에 맞춰서
이 끝선에 맞춰서 딱 따면 내가 알아서 재단할 거야.
이걸 뿌리고 붙여요?
아, 물 뿌리고.
필름 시공을 해보겠습니다. 얘를 이렇게 물을 먼저 차고 물을 뿌리셨다면 필름, 비닐봉지가 있다면 비닐봉지를 활용합니다. 깔끔하게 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이게 아주 정확한 고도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사이즈로 이렇게
네.
이렇게 붙였으면 이제 그대로 따주는 거예요. 이게 따주는 거예요. 잘 알아두셔야 돼요. 이게 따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. 고도의 이거 미대 나온 사람들, 이게 그림을 좀 나 그린다 하는 사람들은 야, 지금 잘 안 보이네 이거 자식이. 아, 이렇게.
어, 좋아.
자, 이렇게 해서 고도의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필름 시공을 전문적인 곳에서 맡겨야 합니다, 여러분들.
느낌 있어.
가라로 하지 마세요. 이거, 이거 하니까 또 옛날 타투 하던 게 생각나네. 타투 하는 거랑 비슷하네, 이게.
어, 어, 타투랑 비슷하지.
네, 이거.
라인 따는 거니까.
자, 이제 필름 재단을 하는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그 고급 고퀄리티.
S 프리미엄 나노.
오, 바로 고퀄리티. 이 손가락 따는 게 왜, 아, 그거예요?
손 가다가 좆되거든. <laughs> 기계재단은 사람 손을 따라오지를 못해요. 그리고 또 우리는 또 shaving을 쳐가지고 창문 끝단이랑 완벽하게 맞춰줄 거니까 기계재단 따위는 하지 않는다.
하나는 청소년 문화회관이고 하나는 걔네끼리 해가지고 필름을 붙이기 전 필름에 성형을 하고 있습니다. 유리창 그 이 형태에 맞춰서 성형하고 있어요. 이제 마지막 창문 하나 남았습니다. 다 했어요. 이제. 어서오세요. 썬팅하러 오셨어요? 이쪽으로 오세요.
이거 차 유리 닦고 발수하려고.
어,
발수까지 좀 해줘야지.
저희 차도 이제 비, 비가 와도 빗물이 다 튕겨나갈 겁니다. 이제. 저희 차는 이제 무적이에요. 무적. 어서오세요. 어때, 좀 하는 것 같아? 이제 끝나갑니다.
이거 발수 코팅인데?
아,
오, 싹 발라.
와우. 드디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나섭이 썬팅 끝! 보시죠. 그리고.